저는 색깔이요.
2순위.
이순이는 앞니가 큰 거?
치아가 크다고 느끼는 게 길이가 큰 것 같아요? 아니면 가로가 큰 것 같아요? 어때요?
뚱뚱한 것 같아요. 그냥 사진을 찍으면 앞니 두 개밖에 안 보여요.
네. 알겠습니다. 일단 거울을 보고 같이 얘기를 할 텐데, 일단 색깔이 더 중요하다고 했으니까 보면은 누렇긴 하네요. 보면은 어쨌든 평범해요. 제 눈에는. 평범하다는 건 뭐냐면 제가 가려야 되는 이상한 색은 없어요. 그러면 필름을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. 투명하게 할수록 자연스럽다고. 그래서 투명하게 하얗게 지금은 다 되는 상황인데, 잘 보면 치아 표면에 막 조금씩 얼룩이나 이런 것도 있잖아요.
네.
요 정도는 너무 미약해서 투명하게 하더라도 잘 가려질 거예요. 자연스럽게 하얘지는 게 좋으세요? 아니면은 세상
저는 지영 실장님처럼 자연스럽게.
지영 실장님이 제일 투명한 투명도로 밝기는 평균보다 살짝 약간 자연스러운 쪽으로 한 거거든요. 네, 그래서 어쨌든 밝기 조정만 나중에 표 보고 같이 골라드리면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그래서 우리는 색깔 잘 돼요. 길게 얘기할 게 없고, 그 다음에 같이 나아지는 거는 해보면 요 끝에 스마일 라인 여기 일단 요 네 명이 조금 울퉁불퉁해요.
네.
얘는 경사져 있고 약간씩 동글동글한 것 때문에 골짜기가 조금씩 이렇게 쏙쏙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필름 붙이면 일자로 예뻐질 건데, 여기 끝에 라인은 또 너무 일자로 하면 또 가짜 치아 같기 때문에 이제 약간씩 자연스러운 건 다 넣어놓을 거고, 이제 표 보고 같이 골라 드릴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이제 송곳니 모양은 어느 정도 뾰족한 게 정상이거든요. 근데 얘 싫었던 적 있나요? 뾰족하다고?
아니요, 저 이 튀어나온 게 더 싫어요.
요거는 가지런하게 하려면은 약간씩 두께 조절을 통해서 튀어나온 데는 저희가 0.1mm로 진짜 얇게 만들 거예요. 근데 0.1mm로 만든다고 더 튀어나오냐? 그런 건 없어요. 렌즈 끼셨잖아요.
네.
렌즈도 0.1mm거든요. 눈알 나와 보이지 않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는 괜찮고, 문제는 그러려면 진짜 0.1mm여야 돼.
음,
그래서 저희는 이거 다 갖고 다녀.
음,
두께 게이지. 그래서 요거 0.1mm가 요거 한 칸인데 끝에가 벌어진 양을 보면은 진짜 얇거든요. 그래서 실제로 그렇게 한다.
음,
그리고 이제 쏙 들어가 있는 부분은 저희가 0. 몇 미리 단위로 두께 조절하면 지금보다 훨씬 도드라진 건 해결된다.
음,
알겠죠? 그 다음에 이 친구의 크기, 가로폭, 세로폭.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가로는 문제가 없어요, 별로. 근데 제 눈에는 세로가 좀 길어요. 근데 그 이유가 아래쪽으로 긴 것보다 이렇게 올려보면 잇몸 쪽으로 좀 위로 길어. 웃을 때 저는 이렇게 많이 보이고 진짜 이 길이가 좀 문제다 하면은 내린 잇몸 성형 해볼 수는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 필요할 정도는 아니라서 우리는 잇몸 성형 크게 필요 없어 보입니다. 이게 도드라져서 튀어나온 것 때문에 앞니가 더 커 보이는 게 있어요.
음.
그리고 옆에 요 치아랑 요 치아랑 비율도 중요하거든요. 요 비율이 깨져 있을 때도 앞니가 커 보일 때가 있고, 또 하나 얘 둘이 얘보다 상대적으로 나와 있을 때도 커 보일 때가 있어요.
음.
근데 우리는 비율은 괜찮으신 편이고, 얘도 얘보다 지금 튀어나와 있는 양이 좀 더 돼요. 그래서 이런 게 필름 붙이면 얘가 도드라지는 게 많이 죽으면서 괜찮아 보일 거예요.